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단지형 빌라이고요. 세대수는 총 백칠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준층 쓰리룸 세대와 복층 세대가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인데요. 현재 선착순 다섯 분에 한정해서 기준층 쓰리룸 세대를 추가 할인 혜택을 드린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 분양가보다 낮은 금액으로 분양을 받으실 수 있는 기준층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면적과 구조도 상당히 괜찮고요. 기본으로 제공되는 옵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대단지 현장답게 단지 조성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뭐 입주민 헬스장들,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주차도 아주 좋습니다. 층별로 나눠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면서 백이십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전실부터 살펴볼 텐데요. 와, 전실의 면적이 상당히 널찍합니다. 이 길이가 삼 미터가 넘어요. 자, 넓은 만큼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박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디퓨저나 뭐 외출하실 때 챙기시는 간편한 물건들 보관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디딤석도 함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널찍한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일단 복도가 보여요. 우측으로 거실로 가는 복도가 길게 나 있고요. 반대편 쪽으로 메인 욕실이랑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일단 가까이 위치해 있는 메인 욕실부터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 가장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욕조예요. 욕조가 있으니까 목욕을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는 욕조가 있고요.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다리 세면대 위쪽으로 선반이랑 슬라이딩 거울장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욕조가 있는 쪽에는 슬라이드 바 그리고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바닥이랑 벽면 타일 색감이 무게감이 있어서 관리하기에도 상당히 수월할 것 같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욕실에서 나오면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팬트리 룸이에요. 팬트리 룸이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뭐 부피가 제법 큰 물건들도 무난하게 보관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놓고 뭐 간편하게 뭐 주방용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잡화들 보관하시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공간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의성이 있죠. 자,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자, 여기가 오늘의 집에서는 가장 면적상은 작은 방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입니다. 근데 이 끝에서부터 지금 요, 이쪽에서부터 저 끝까지 사 미터가 넘거든요. 굉장히 널찍한 편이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기순환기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 조명이 안 나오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싱글 침대 놓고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유 면적이 굉장합니다. 뭐 개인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키 큰 장 세 칸 있는데 붙박이장 열어보면 면적 아주 좋죠. 뭐 겨울옷부터 이불까지 보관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양문형 있고 여기도 한 칸 또 있어요. 자, 실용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붙박이장 있는 첫 번째 방이었고요. 다시 복도를 쭉 지나다 보면 두 번째 방이 나옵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방, 조금 전에 봤던 첫 번째 방이랑 차이가 그냥 붙박이장이 있냐 없냐 그 차이인데 여기가 폭이 조금 더 넓은 것 같더라고요. 면적이 아주 좋은 중간방입니다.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순환기도 당연히 있고요. 확실히 여기가 조금 더 넓은 느낌이 있죠. 중간방 두 개를 전부 다 이제 아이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고, 안방이랑 나머지 중간방 두 개의 방이랑 거리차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을 보다 독립적으로 프라이빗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기나긴 복도를 지나서 안으로 쭉 들어오면 거실이 있어요. 자, 먼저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거실뿐만이 아니라 방까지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티비월도 큼직하죠? 반듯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월 패드도 굉장히 고급진, 이게 스마트 월 패드일 거예요. 온도 조절기랑 각종 조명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을 살펴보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으면서 메인등, 간접등, 그리고 직부등까지 다채롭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소파월은 사 인용 소파 비치하시면 딱 알맞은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저 주방 앞에 좀 아일랜드 식탁 요거 때문에 소파는 사 인용 놓으면 조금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티비월이랑 다르게 소파월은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다음은 주방 볼 텐데 이 주방 쪽 보면 여기 중간에도 에어컨이 있어요. 오늘의 집 에어컨이 방 세 개, 거실, 주방까지 해가지고 다섯 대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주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냉장고 자리 여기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픈형 매립장을 비롯해서 하부장도 있고 상부장도 있습니다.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요리는 삼 구 하이라이트 전기 쿡탑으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싱크볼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 주방 환기창까지 있어요. 주방에도 모니터 달려 있고 주방 옆으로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면적이 워낙 좋다 보니까 세탁기랑 건조기 수직 배치를 하기에도 충분하죠. 그리고 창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바닥에 단차 시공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주방에 환기창 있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주방 공간이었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안방입니다. 자, 안방도 볼거리가 굉장히 다양해요. 일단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요쪽 침실 공간만 보더라도 면적이 제법 되죠. 큰 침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는 공간이 제법 됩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설치가 되어 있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었는데 안방에도 다용도실이 또 있어요. 여기에도 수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이렇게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요. 소음 방지에도 상당히 탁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슬라이딩 도어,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도어가 보이실 텐데 여기를 열면 자, 널찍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뭐 특별히 붙박이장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굉장히 여유가 있는 면적의 공간입니다. 시스템장 놓고 뭐 화장대 하나 추가로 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마지막 공간, 서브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까지 완벽합니다. 메인 욕실에 욕조가 있었다면 서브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문으로, 여닫이 문으로 이렇게 확실히 공간 분리되어 있는 샤워 부스고요. 안쪽에는 선반형으로 되어 있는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거울장이랑 선반, 반다리 세면대랑 변기까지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